십 과 늦잠을 자버려서 지각하고 말았어요. 백삼십사 쪽 본문.
어제는 수업 시간에 졸더니 오늘은 지각도 하고 무슨 일 있어요?
요즘 밤에 휴대폰 게임을 하느라 늦게 자는 버릇이 생겨서 그래요. 결국 오늘은 늦잠을 자버려서 지각하고 말았어요.
밤에 휴대폰을 하면 밝은 빛 때문에 잠을 더 못 자게 돼요. 잠이 부족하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건강에도 안 좋고요.
네, 안 그래도 일찍 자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한번 습관이 되면 고치기 어렵죠. 저도 예전에는 게임 한다고 늦게 자곤 했는데 지금은 수면 습관을 고쳤어요.
장빙 씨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고쳤어요?
습관을 바꾸려고 매일 저녁 조깅을 했더니 밤에 잘 자게 됐어요. 처음엔 힘들어서 몇 번 포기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습관이 돼서 괜찮아졌어요.
정말 대단하네요. 저도 늦게 자는 습관을 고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먼저 가벼운 운동이라도 해보세요. 스트레칭이나 요가 같은 것도 괜찮아요.
고마워요, 장빙 씨. 저도 오늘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번에는 꼭 해내고 말겠어요.
어제는 수업 시간에 졸더니 오늘은 지각도 하고 무슨 일 있어요?
요즘 밤에 휴대폰 게임을 하느라 늦게 자는 버릇이 생겨서 그래요. 결국 오늘은 늦잠을 자버려서 지각하고 말았어요.
밤에 휴대폰을 하면 밝은 빛 때문에 잠을 더 못 자게 돼요. 잠이 부족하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건강에도 안 좋고요.
네, 안 그래도 일찍 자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한번 습관이 되면 고치기 어렵죠. 저도 예전에는 게임한다고 늦게 자곤 했는데 지금은 수면 습관을 고쳤어요.
장빙 씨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고쳤어요?
습관을 바꾸려고 매일 저녁 조깅을 했더니 밤에 잘 자게 됐어요.
처음엔 힘들어서 몇 번 포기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습관이 돼서 괜찮아졌어요.
정말 대단하네요. 저도 늦게 자는 습관을 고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먼저 가벼운 운동이라도 해보세요. 스트레칭이나 요가 같은 것도 괜찮아요.
고마워요, 장빙 씨. 저도 오늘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번에는 꼭 해내고 말겠어요.